안녕하세요. 문화재청이 후원하고 과천시가 주최하는 2020 무형문화재 전수교육관 활성화사업 10일 도전 키즈민요. 오늘 벌써 마지막 날인 10일차 수업이 시작됐습니다. 마지막까지 우리 키즈민요를 함께할 옹해야 쌤이에요. 안녕! 그리고 키즈민요의 꽃, 우리 아리랑 친구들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친구들 어제 국악 동요 산도깨비를 배워봤는데 기억나나요?
네.
그러면 산도깨비의 장단은 무엇이었을까요?
굿거리 장단이요.
네, 산도깨비는 굿거리 장단이었어요. 굿거리 장단의 구음이 노래에 등장하기도 했죠. 그러면 우리 친구들 굿거리 장단에 맞춰서 산도깨비를 한번 불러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러면은 큰 목소리로 굿거리 장단을 무릎 장단으로 치면서 노래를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산도깨비 달빛 어스름 한밤중에 이 음으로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준비, 무릎 장단 준비하시고 자, 시작! 달빛 어스름 한밤중에 깊은 산길 걸어가다 머리에 뿔 달린 도깨비가 방망이 들고서 애루하둥둥 덩기덕 쿵 더러러러 쿵기덕 쿵덕 깜짝 놀라 바라보니 틀림없는 산도깨비 에고야 정말 큰일 났네. 두 눈을 꼭 감고 애루하둥둥 덩기덕 쿵 더러러러 쿵기덕 쿵덕 저 산 도깨비 날 잡아갈까 가슴 소리는 콩닥콩닥 걸음아 날 살려라 동지 빠지게 도망갔네. 네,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해서 어제 굿거리 장단에 맞춰서 산도깨비 부르는 법을 배워봤어요. 자, 오늘은 소금장수라는 노래를 배워볼 건데 소금장수라는 노래는 자진모리 장단이에요. 무슨 장단이라고요?
자진모리 장단이요.
네, 소금장수는 자진모리 장단의 구음이 노래에 등장하기도 해요. 산도깨비처럼 똑같이 노래 중간에 덩덕쿵덕 쿵덕쿵덕 덩덕쿵덕 쿵덕쿵덕 하면서 노래 중간에 자진모리 장단이 등장하기도 해요. 자, 오늘 이 소금장수를 배워볼 건데 소금장수 첫 번째 가사는 새벽달 저물고 아침이 밝아오니 이렇게 배경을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이 부분을 먼저 옹혜아 쌤이 불러주도록 할게요. 잘 들어보세요. 새벽달 저물고 아침이 밝아오니. 여기까지만 우리 친구들 큰 목소리로 한번 따라 불러볼게요. 준비 시작! 새벽달 저물고 아침이 밝아오니. 네, 잘했어요. 그 다음 가사는 소금장수 노총각 부시시 문나선에 라고 되어 있어요. 그 가사 한번 불러줄게요. 잘 들어보세요. 소금 장수 노총각 부시시 문나선에. 여기까지 한번 아리랑 친구들 큰 목소리로 불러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소금 장수 노총각 부시시 문나선에. 네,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자진모리 장단의 구음이 노래에 등장한다고 했잖아요. 이 부분에서 덩덕쿵덕 쿵덕쿵덕 덩덕쿵덕 쿵덕쿵덕 이렇게 자진모리 장단을 두 번 반복해주면 되는 거예요. 친구들 할 수 있죠?
네!
그러면 큰 목소리로 자진모리 장단 덩덕쿵덕 쿵덕쿵덕 두 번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덩덕쿵덕 쿵덕쿵덕 덩덕쿵덕 쿵덕쿵덕. 네, 잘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새벽달 저물고 아침이 밝아오니 하는 첫 부분부터 여기 자진모리 장단 덩덕쿵덕 쿵덕쿵덕 나오는 부분까지 쭉 이어서 불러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러면 큰 목소리로 새벽달 저물고 하는 부분부터 덩덕쿵덕 쿵덕쿵덕 하는 부분까지 쭉 이어서 불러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새벽달 저물고 아침이 밝아오니 소금 장수 노총각 부시시 문나선에 덩덕쿵덕 쿵덕쿵덕 덩덕쿵덕 쿵덕쿵덕. 네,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그 다음 가사를 배워볼게요. 그 다음 가사는 오늘은 소금 팔아 또순이 벗어내다. 여기까지 한번 옹혜아 쌤이 먼저 들려줄게요. 어떻게 부르는지 잘 들어보세요.
오늘은 소금 팔아 또 순이 벗어내다. 여기까지 한번 불러보는 거예요. 준비 시작! 오늘은 소금 팔아 또 순이 벗어내다. 네, 잘했어요. 그 다음 가사는 고무신도 사겠다고 온 밤을 뒤척였네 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부분도 옹이야 쌤이 먼저 불러줄게요. 고무신도 사겠다고 온 밤을 뒤척였네. 여기까지 불러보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죠?
네!
고무신도 사겠다고 온 밤을 뒤척였네. 한번 불러보는 거예요. 준비 시작! 고무신도 사겠다고 온 밤을 뒤척였네. 네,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그 다음 가사가 자, 소금 사려인데 이거는 노래가 아니라 대사처럼 외쳐보는 거예요. 옹이야 쌤이 먼저 들려줄게요. 자, 소금 사려! 이렇게 소금 장수가 소금을 팔 때 자, 소금 사려 외치는 것처럼 큰 목소리로 이렇게 대사를 해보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대사도 해볼 수 있겠죠?
네!
그러면은 큰 목소리로 자, 소금 사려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준비 시작! 자, 소금 사려! 네, 잘했어요. 그러면은 아까 배웠던 오늘은 소금 팔아 또순이 벗어내다 고무신도 사겠다고 온 밤을 뒤척였네. 자, 소금 사려 하는 부분까지 쭉 이어서 불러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할 수 있죠?
네!
그러면은 오늘은 소금 팔아 하는 부분부터 불러보는 거예요. 준비 시작! 오늘은 소금 팔아 또 순이 벗어내다 고무신도 사겠다고 온 밤을 뒤척였네. 자, 소금 사려! 네, 잘했어요. 자, 그 다음 가사는 아이고, 소금 장수 노총각 발걸음도 부산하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부분 옹혜아 쌤이 먼저 불러줄게요. 잘 들어보세요. 소금 장수 노총각 발걸음도 부산하게.
여기까지 한번 불러보는 거예요. 이번에는 음이 살짝 올라갔어요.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소금 장수 노총각 발걸음도 부산하게. 네, 잘했어요. 그 다음 가사 이리 뒤뚱 저리 뒤뚱 징검다리 건너다가 여기까지 옹야쌤이 먼저 불러줄게요. 이리 뒤뚱 저리 뒤뚱 징검다리 건너다가 여기까지 한번 불러보는 거예요. 준비 시작! 이리 뒤뚱 저리 뒤뚱 징검다리 건너다가. 네, 잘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소금장수 노총각 발걸음도 부산하게 이리 뒤뚱 저리 뒤뚱 징검다리 건너다가 여기까지 한번 쭉 이어서 불러보도록 할게요. 부를 수 있겠죠?
네!
자, 그럼 큰 소리로 소금장수 노총각부터 불러볼게요. 준비 시작! 소금장수 노총각 발걸음도 부산하게 이리 뒤뚱 저리 뒤뚱 징검다리 건너다가. 네, 잘했어요. 그 다음에는 아이고 이게 웬일이냐 물속으로 곤두박질. 이렇게 소금장수가 징검다리를 건너다가 이리 뒤뚱 저리 뒤뚱 하다가 물속으로 곤두박질을 쳤대요. 그래서 아이고 이게 웬일이냐 하는 부분은 옹이야 쌤이 어떻게 하는지 불러줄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아이고 이게 웬일이냐 물속으로 곤두박질. 이렇게 하는 건데 아이고 이게 웬일이냐 하는 부분은 대사를 하는 것처럼 실감나게 해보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 부분도 대사 느낌처럼 해볼 수 있겠죠?
네!
그러면은 옹이야 쌤을 따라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아이고 이게 웬일이냐 물속으로 곤두박질. 네, 잘했어요. 자, 그 다음 가사는 에헤 이제 틀렸구나 장가가긴 틀렸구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것도 에헤 이젠 틀렸구나 할 때는 대사를 하는 것처럼 해보는 거예요. 먼저 옹이야 쌤이 어떻게 하는지 들려줄게요.
에헤 이제 틀렸구나. 장가가긴 틀렸구나. 이렇게 불러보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여기 부분도 대사처럼 할 수 있겠죠?
네.
그러면은 에헤 이젠 틀렸구나 하는 부분 불러볼게요. 준비 시작! 에헤 이젠 틀렸구나. 장가가긴 틀렸구나. 네, 잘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 마지막에 한 번 더 대사가 나오는데 이번에는 또순이를 이렇게 절규하면서 부르는 대사예요. 아이고 또순아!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따라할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아이고 또순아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아이고 또순아! 네, 잘했어요. 이렇게 하면 소금장수의 노래의 끝이 나는데요. 아까 배웠던 소금장수 노총각 발걸음도 부산하게 여기부터 아이고 또순아 하는 부분까지 쭉 이어서 불러볼 건데 우리 친구들 불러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러면은 소금 장수 노총각 하는 부분부터 아이고 또순아 하는 부분까지 쭉 이어서 불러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소금 장수 노총각 발걸음도 부산하게 이리 뒤뚱 저리 뒤뚱 징검다리 건너다가 아이고 이게 웬일이냐 물속으로 곤두박질 에헤 이제 틀렸구나. 장가가긴 틀렸구나. 아이고 또순아! 네, 잘했어요. 이렇게 해서 소금장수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배워보았는데 우리 친구들 처음에 배웠던 거 기억하고 있죠?
네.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 소금장수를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불러볼 건데 불러볼 수 있을까요?
네.
노래 어떤 목소리로 부르라고 했죠?
큰 목소리로.
네, 노래는 큰 목소리로 불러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유튜브를 보고 있는 친구들도 따라 부르기 쉽도록 좀 천천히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그럼 새벽달 저물고 이렇게 맨 처음부터 아이고 또순아 외치는 부분까지 끝까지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새벽달 저물고 아침이 밝아오니 소금 장수도 총각 부시시 문나서네. 덩덕쿵덕 쿵덕쿵덕 덩덕쿵덕 쿵덕쿵덕 오늘은 소금 팔아 또순이 벗어내다 고무신도 사겠다고 온 맘을 뒤척였네. 자, 소금 사려! 소금 장수 노총각 발걸음도 부산하게 이리 뒤뚱 저리 뒤뚱 징검다리 건너다가 아이고 이게 웬일이냐 물속으로 곤두박질 에헤 이제 틀렸구나 장가가긴 틀렸구나 아이고 또순아. 네, 잘했어요. 우리 유튜브를 보고 있는 키즈민요 친구들도 잘 따라 불러주었죠? 자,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 며칠 전에 도라지 타령이랑 천안삼거리 배웠을 때 배웠던 동작 이름이 무엇이라고 했죠?
발림이요.
네, 맞았어요. 발림이에요. 오늘 이 소금장수를 부르면서도 발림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도라지 타령이랑 천안삼거리는 굿거리 장단 그리고 세마치 장단이었어서 발림을 천천히 느리게 했었어요. 그런데 오늘은 자진모리 장단을 하면서 해볼 건데 자진모리 장단은 다른 장단들에 비해서 엄청 빨라요. 그래서 이번에 발림은 조금 빠르게 해볼 건데 어떻게 하는지 옹혜아 쌤이 먼저 보여주도록 할게요. 자, 옹혜아 쌤을 따라서 우리 친구들도 해볼 수 있도록 자리에서 일어나 볼까요? 네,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렇게 오늘 자진모리 장단에 맞춰서 하는 발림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좀 빨리 해보는 거예요. 우리 천안삼거리 발림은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렇게 했었는데 오늘 자진모리 장단에 맞춰서 하는 소금 장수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빨리 해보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따라 해볼 수 있겠죠?
네!
그러면은 발림 한번 같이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그럼 한 명씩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네!
그러면 우리 채희 친구부터 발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따라해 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잘했어요. 자, 그럼 우리 수희 친구 이번에 발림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잘했어요. 자, 그럼 이제 태영 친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우리 친구들 다 잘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자진모리 장단에 맞춰서 덩덕쿵덕 쿵덕쿵덕 덩덕쿵덕 쿵덕쿵덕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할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입으로 구음을 같이 하면서 발림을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덩덕쿵덕 쿵덕쿵덕 덩덕쿵덕 쿵덕쿵덕. 네, 잘했어요. 자, 그런데 오늘은 좀 다른 발림들이 등장할 건데 노래 중간에 자진모리 장단의 구음을 외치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에서는 우리 친구들 장단 칠 때 어디를 쳤었죠?
무릎이요.
네, 무릎 장단을 같이 쳐주면 되는 건데 노래 중간에 덩덕쿵덕 쿵덕쿵덕 하는 부분이 나오면 우리 친구들 허벅지에 손을 올리고 덩덕쿵덕 쿵덕쿵덕 덩덕쿵덕 쿵덕쿵덕 이렇게 쳐주면 되는 거예요. 따라해볼까요? 준비 시작! 덩덕쿵덕 쿵덕쿵덕 덩덕쿵덕 쿵덕쿵덕. 네, 잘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 중간에 대사가 나왔었죠?
네.
그 대사는 자, 소금 사려 이렇게 하는 거였어요. 그 대사에서는 이 오른쪽 손을 자, 소금 사려 이렇게 해보는 건데 밑에서부터 이렇게 쭉 올라와서 소금 사려 할 때 콕 찍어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볼 수 있겠어요?
네.
그러면은 자, 소금 사려 따라해 볼게요. 준비 시작! 자, 소금 사려! 네, 이렇게 자 할 땐 올리고 소금 사려 할 때 소에서 콕 찍어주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소금 사려! 이렇게 해볼게요. 준비 시작! 자, 소금 사려! 네, 잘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대사 하나가 더 나오는데 아이고 또 쓰나 하면서 외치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 부분은 양손을 입 옆에다 두고 아이고 또순아 하면서 외치는 거예요. 이건 쉬우니까 바로 따라해 볼 수 있겠죠?
네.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아이고 또순아!
아이고, 또순아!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세 가지 다른 발림을 배워봤는데 노래를 부를 때는 그냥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발림을 하다가 중간에 덩덕쿵덕 쿵덕쿵덕 덩덕쿵덕 쿵덕쿵덕 이렇게 치는 부분이 하나 있었고, 또 자 소금 사려 하면서 대사를 할 때 자 소금 사려 하면서 오른손을 올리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아이고 또순아 하는 부분은 양손을 이 옆에다 두고 아이고 또순아 이렇게 외쳐보는 거였어요. 자, 이 발림들 잘 기억하면서 우리 소금장수 처음부터 끝까지 쭉 불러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러면 옹이야 쌤이 이 발림을 같이 해줄 거니까 우리 유튜브를 보고 있는 친구들도 한번 따라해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새벽달 저물고 하면서 발림하면서 같이 해볼게요. 준비 시작! 새벽달 저물고 아침이 밝아오니 소금 장수 노총각 부시시 문나서네. 덩덕쿵덕 쿵덕쿵덕 덩덕쿵덕 쿵덕쿵덕 오늘은 소금 팔아 또순이 벗어내다 고무신도 사겠다고 온 밤을 뒤척였네. 자, 소금 사려! 소금 장수 노총각 발걸음도 부산하게 이리 뒤뚱 저리 뒤뚱 징검다리 건너다가 아이고 이게 웬일이냐 물속으로 곤두박질 에헤 이젠 틀렸구나 장가가긴 틀렸구나 아이고 또순아! 네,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이번에는 선생님 없이도 발림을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네.
자, 그러면 옹이야 쌤은 우리 친구들한테 자진모리 장단을 쳐줄 거예요. 자, 자진모리 장단 덩덕쿵덕 쿵덕쿵덕 덩덕쿵덕 쿵덕쿵덕 이렇게 치는 거였어요. 우리 유튜브를 보고 있는 친구들, 우리 아리랑 친구들이랑 같이 발림을 따라해도 좋고 이렇게 옹이야 쌤이랑 같이 무릎 장단을 덩덕쿵덕 쿵덕쿵덕 하면서 자진모리 장단을 쳐줘도 좋아요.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 아까 배웠던 발림 중간중간 다른 발림이 나올 때마다 잘 기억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소금장수 처음부터 끝까지 발림 예쁘게 하면서 노래도 큰 목소리로 부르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새벽달 저물고 아침이 밝아오니 소금 장수 노총각 부시시 문나선 장단 덩덕쿵덕 쿵덕쿵덕 덩덕쿵덕 쿵덕쿵덕 오늘은 소금 팔아 또순이 벗어내다 고무신도 사겠다고 온 밤을 뒤척였네.
네.
손 올리고 사 소금 사려 소금 장수 노총각 발걸음도 부산하게 이리 뒤뚱 저리 뒤뚱 징검다리 건너다가 아이고 이게 웬일이냐 물속으로 곤두박질 에헤 이젠 틀렸구나 장가가긴 틀렸구나 아이고 또순아.
네.
네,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이렇게 해서 소금장수와 자진모리 장단 그리고 소금장수에 맞춰서 발림을 하는 법까지 배워봤어요. 우리 친구들 이제 소금장수를 부르면서 발림도 같이 하고 자진모리 장단도 쳐볼 수 있겠죠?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 오늘 수업을 끝으로 10일 도전 키즈민요는 모두 성공했습니다. 우와! 네, 그동안 생방송을 시청해준 우리 키즈민요 친구들 너무 반가웠고요. 그동안 고생해준 우리 아리랑 친구들한테도 너무 고마웠습니다. 네, 박수 쳐줄게요. 네, 우리 다음에도 기회가 된다면 또 만날 수 있으니까 10일 동안 배웠던 민요와 국악 동요 모두 까먹지 말고 잘 기억하고 있어주세요. 그러면 우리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다시 만나요. 얼씨구!
좋다.
안녕!
안녕.